안녕하세요. 저는 동화구연을 할 거예요. 자, 제목은 궁금하시죠? 자, 이게 뭘까요? 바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랍니다. 자, 내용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 귀를 쫑긋 하고 그럼 이제 출발해 볼까요? 뿜뿜뿜! 자, 황금알을 낳는 거위. 어느 마을에 가난한 농부와 아내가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농부와 아내가 밭일을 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집 마당에 처음 보는 거위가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어디서 온 거위지? 글쎄요, 저도 처음 본 거위인데요. 제 발로 들어왔으니 우리가 키웁시다. 부부는 헛간에 거위가 지낼 곳을 마련해 두었어요. 그리고 부부는 하룻밤이 지났어요. 농부의 아내는 먹이를 주려고 거위에게 가보았어요. 그랬더니 집더미 위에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알을 낳았지 뭐예요? 여보, 여보! 얼른 이리 좀 와봐요. 거위가 황금알을 낳았어요. 오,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니! 우린 이제 부자다! 농부도 아내도 서로 손을 맞잡고 기뻐서 팔딱팔딱 뛰었어요. 이튿날에도 거위는 황금알 하나 낳았어요. 황금알이 하나. 그 다음에도 황금알 낳았어요. 황금알이 또 하나. 거위는 날마다 황금알을 하나씩 낳았어요. 농부와 아내는 꿈에서나 그리던 부자가 되었어요. 벗든 집과 넓은 밭도 사고 부지런한 하인도 두었어요. 농부와 아내는 더 이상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농부와 아내의 욕심도 커져갔어요. 하루에 겨우 황금알이 하나라니! 농부는 투덜투덜 거리며 말했어요. 오늘도 황금알이 하나뿐이네. 아내도 입을 삐죽거리며 말했어요. 날마다 하나씩이니 저 뱃속엔 도대체 황금알이 몇 개나 들어있을까요? 그 순간 농부와 아내를 서로 마주해 보았어요. 맞다! 그거야! 거위의 배를 잘라봅시다!
농부와 아내는 거위 뱃속에 잔뜩 들어있는 황금알을 떠올리며 좋아했어요. 여보, 어서 거위를 잡아요! 꽥꽥꽥꽥! 거위는 날개를 푸드덕거리며 이리저리 도망치려고 인간 힘을 썼어요. 하지만 결국 농부의 손에 꽉 잡히고 말았지요. 농부는 얼른 거위의 배를 열어보고 속을 살펴봤어요. 하지만 거위의 뱃속엔 황금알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게 뭐야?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어머나, 어쩌면 좋아요, 우리 거위! 농부 아내는 털썩 주저앉으며 땅을 치며 울었어요. 하지만 뒤늦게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렇다고 죽은 거위가 되살아나진 않을 테니까요. 끝! 여러분 재밌었죠? 그렇다면 다음에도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